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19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기를 이 문으로 들어오는 유다 왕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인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아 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요 이 성은 영원히 있을 것이며 사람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둘린 곳들과 베냐민 땅과 평지와 산지와 네게브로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소제와 유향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려니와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20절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너는 가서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 모든 문에 서서 무리에게 이르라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너는 가서 서서 말하라 명령하십니다. 세 번의 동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먼저 가야 할 곳은 유다 왕들이 출입하는 평민의 문과 예루살렘의 모든 문입니다. 여기서 평민의 문이라기보다는 유다 왕들도 다닐 수 있는 백성의 문으로 번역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 문은 예루살렘의 모든 문과는 구별된 문으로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여러 문에서 출입하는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모든 백성들에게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외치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그러니까 오늘 본문 앞단락에서는 예레미야의 간구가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데 많이 불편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를 그렇게 고깝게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심판의 말씀을 하나, 또 우리들의 죄를 들추려 하나 하면서 불편한 시선과 불편한 소리로 예레미야를 그렇게 좋게 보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의 말씀이라며 또다시 전한다는 것이 예레미야 입장에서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도 말씀을 전하는 자다 보니 이 부분이 얼마나 불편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의 종들이 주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지 그 전하는 말씀을 고민하고 묵상하며 전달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잘 준비하여 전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고충스러운 것인지요. 이러한 수고는 주의 말씀 맡은 자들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사람 모두에게도 그럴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라는 것이 정말 마주치기도 싫은 사람에 대하여 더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들은 자신의 감정을 내려놓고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서 주께서 전하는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합니다. 저 여러분 모두 말씀대로 순종하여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이 한날과 한평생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21절에서 23절 말씀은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전해야 할 내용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어떤 일이라도 하지 말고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함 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여기서 너희 스스로 삼가서의 문자적 의미는 스스로 네 생명을 지켜라 라는 의미입니다. 즉 안식일 준수는 생명 유지와 연결된 계명입니다. 어떻게 안식일을 준수해야 합니까? 첫째, 안식일에는 짐을 지지 말라. 즉 안식일에는 짐을 들어 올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노동을 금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또한 22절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너희 집에서 짐을 가지고 나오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한 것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입니다. 신명기 5장에서 안식일 계명을 이스라엘 구원 사건과 연결시켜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것을 기억해야 하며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존재하는 종들에게 쉼을 주어야 함을 명령합니다. 이런 안식일 명령은 예레미야 때 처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출애굽 때 주어진 명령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23절에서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그 목을 곧게 하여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조상 때부터 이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음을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에서 27절 말씀에 안식일 규정을 준수하는 자들에게는 축복을, 또 준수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을 선포합니다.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15절 말씀, 우리가 앞전에 보았던 말씀들입니다. 또 11장 1절에서 14절에서 반복적으로 포괄적 율법을 복종하는 것을 호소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7장 19절에서 27절에는 율법 가운데 한 가지인 안식일의 준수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안식일 율법을 순종할 경우 축복을, 불순종할 경우 심판을 선포합니다. 예레미야서에서 안식일은 이곳을 제외하고 다른 곳에서는 언급되지 않습니다. 안식일 규정이 다른 율법들보다 신학적으로 더 중요해서라기보다는 아마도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에 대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순종과 불순종을 즉각적이고도 분명하게 판별할 수 있어서 선택된 것 같습니다. 십계명이 10가지의 십계명이 있다 할지라도 다른 것들은 티가 나지 않지만 이것은 명확하게 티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에 속한 안식일에 일종의 시금석과 같은 역할이 주어집니다. 안식일 규정을 준수하거나 또는 무시하는 태도에서 전체 율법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의 표징을 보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라면 다른 9가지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에 속하는 안식일이 오래전부터 선포되었지만 통계적 자료에 따르면 안식일 준수는 유다가 멸망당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중요해졌습니다. 안식일을 모르는 이방 민족들과 뒤섞여 살게 된 이스라엘 공동체는 안식일을 이방 민족들로부터 자신을 구별하는 외적 표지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안식일 준수를 통해 자신의 신학적 정체성, 신앙적 정체성을 주장한 것입니다. 공동체는 안식일 준수 여부를 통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의 일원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의미와 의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자세를 통해 우리의 신앙의 시금석과 같은 것은 무엇입니까? 내 신앙의 시금석과 같은 신앙의 표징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 그 표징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길 원하십니다. 세상 사람들과 섞여 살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감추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세상 사람의 언어와 세상 사람들의 삶의 기준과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내 모습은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 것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정체성을 잊고 잃어버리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출애굽한 백성들이 사사기 때부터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가나안화 된 것입니다. 자신들이 누구인지, 어디로부터 왔는지, 자신의 하나님이 누구신지, 자신들은 어떻게 살아갈 존재인지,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는 정체성을 잃고 가나안 사람처럼 그들과 같이 살아가서 어느 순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모습이 사라졌던 것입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지만 일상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함께 섬겼습니다. 그것이 혼합 종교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에게 복이 되는 길이라면, 소위 돈이 되는 일이라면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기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세상에서는 신앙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필요에 따라서 나는 믿는 자이다 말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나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처럼 주님을 부인하는 모습은 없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에서 구별되게 살아갈 표징을 세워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당시 문화에서는 안식일에 모두 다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집안에 있는 노예들도 부렸던 것 같습니다. 모두 다 무한 경쟁 시대를 살아갈 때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야만 했습니다. 좀 더 남들보다 잘 살기를 원해서, 남들보다 먼저 목표하는 곳에 도달하고자 해서.
그래서 남들보다 더 성공해야 한다며 안식일을 구별되이 거룩하게 지킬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도 같을 것입니다. 그 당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사화복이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안식일을 거룩한 날이 되게 하는 것, 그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노동을 중단하고 중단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도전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며 복의 근원이 되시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 맞습니까? 예수 믿으면 죄와 사망의 문제가 해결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뢰가 회복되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스스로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 주님을 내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그분의 통치함을 받으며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며 그 말씀 따라 순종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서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는 표징의 삶을 나타내 보이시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삶에서 더 이상 세상화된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세상에서 살아도 하나님 나라에 속한 거룩한 백성의 구별된 삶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에 살고 있으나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에 맞는 삶을 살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부러워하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부러워하여 세상이 주께로 나오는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영광스러운 삶이 이 하루도 우리 평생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